안녕하세요. 육 점 팔 단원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타고라스라는 사람은 어, 고대 그리스 수학자입니다. 어, 워낙 그 피타 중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정리가 뭐냐? 아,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우기 위해서 또 무리수라는 개념까지도 확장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아, 정리이니까 잘 기억해 둡시다. 먼저 생각열기를 보세요. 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직각삼각형, 지금 직각삼각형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가운데에 있어요. 그 직각삼각형의 각 그 가장 짧은 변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 가장 긴 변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 나머지 한 변에 대한 정사각형, 이런 관계를 봤을 때, 자, 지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계산을 좀 해볼게요. 자, 그림 일에서 보면은 여기서 가의 넓이, 요 가의 넓이는 지금 한 칸이 일이에요. 이렇게 한 칸이 일일 때 두 칸이기 때문에 이, 이는 사 해서 어, 가는 사가 됩니다. 이게 사. 여기가 사. 그쵸? 그 다음에 나는 일 곱하기 일. 그러니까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는요. 다는 보면은 지금 이렇게 한번 쪼개 볼게요. 여기. 자, 이거는 얼, 얼마일까요? 면적이? 요거는 전체 이 직사각형의 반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대각선을 그려서 한 거니까. 이 전체는 인데 이런 모양은 현재 일이 되겠습니다. 그쵸? 어, 이해 갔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렇게 정사각형 두 개잖아. 이게 일이고 일이잖아. 그거를 더하면 이게 이제 이인데 이거를 대각선으로 해서 똑같이 두 개로 나눈 거죠. 그래서 이 삼각형 이 모양도 지금 넓이가 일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이고요. 그 다음에 또 넓이로 보면은 이게 이, 일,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서도 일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렇게 어, 일인 넓이와 그 다음에 지금 또, 또 하나 또 일이 있죠. 이게 일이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봤을 때 여기도 일이죠. 또 이렇게 봤을 때 여기도 일이죠. 원래 일이었죠. 가운데 일이었죠. 그러니까 일이 다섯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이가 다섯 개가 되는 거죠. 그럼 그림 일에서 봤을 때 정사각형이 네, 세 개가 있는데 가장 큰 정사각형 넓이는 다른 정사각형 두 개의 넓이와 합과 같다. 이렇게 이걸 더했을 때 이게 이와 같다. 더했을 때 이렇게 이와 같은 관계가 있다는 거를 이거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림 이에서도 한번 완성해 볼게요. 자, 가운데 정삼각형이, 아니, 가운데 삼각형이 있습니다. 네, 직각이고요. 어, 딱 보니까 한 변이 이가 되고요. 여기도 이가 되는 그런 정사각형이에요. 그리고 요 변은 얼마인지 모르겠죠. 어, 대각선이다 보니까. 자, 그랬을 때 어쨌든 넓이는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 넓이는 이는 사, 여기도 사. 근데 여기는 얼마냐? 자, 여기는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쪼개 볼게요. 그래서 여기 이 넓이가 지금 현재 일이죠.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여기도 일, 여기도 일. 그 다음에 가운데 사가 되겠죠. 사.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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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더하니까 얼마 얘들아? 여기가 어, 팔이 나오죠. 그래서 가의 넓이는 사, 나의 넓이도 사, 어, 하늘색 다는 팔이었어요. 그래서 아, 사 더하기 사를 했을 때 팔이구나 라는 걸 확인이 되죠. 자, 또, 자, 이 직각삼각형을 잘 보니까 직각삼각형의 밑변은 한 변이 삼이에요. 삼, 삼이에요. 그 삼, 삼은 구가 되죠. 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의 넓이는 한 변이 이니까 이, 이는 사. 구 더하기 사, 이제 십삼이 되죠. 근데 이제 여기는 보니까 지금 삼각형을요, 요렇게 한번 잘라 봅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지고요. 또 이렇게 잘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잘리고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지금 이런 한 변이 밑변이 밑 가로가 삼, 세로가 이인 그러한 직사각형의 넓이는 삼이 육인데 이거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려서 두 개로 나눈 거잖아. 그러니까 넓이는 삼, 삼으로 이렇게 쪼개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같은 모양으로 지금 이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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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삼, 사, 십이, 열두 개에다가 가운데 일. 그래서 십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직각삼각형의 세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각각 이렇게 딱 붙여서 어, 그렸을 때 가장 큰 정사각형 한 개는 나머지 두 개를 합친 거하고 같더라. 가장 큰 정사각형은 나머지 두 개를 합친 거와 같더라. 나머지 큰 정사각형은 나머지 두 개의 정사각형의 합과 같더라. 라는 관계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정리 관계를 말하여라. 뭐라고 하냐면 가 더하기 나는 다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 자, 이제 어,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 말해 볼게요. 지금 여러분이 그 생각열기에서 찾아낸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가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어, 벌어져요. 직각삼각형에서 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떡하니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어, 직각 표시할게요. 어, 직각과 마주보는 가장 긴 변 C, 빗변이죠. C. 그 다음에 나머지 예, 작은 두 변. 그런데 이거를 아까 전에처럼 이 C를 한 변으로, 이 C를 한 변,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 C제곱. 그 다음에 A를 한 변으로 하는 A제곱 넓이, B를 한 변으로 하는 이 정사각형 B제곱. 이들의 관계는 지금 요와 같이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그 제곱의 합과 같다. 자, 이런 거죠. 그래서 예제를 보면은 지금 여기가 x, 삼, 사예요. 그래서 x가 얼마냐? x제곱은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이십오, 오의 제곱, 그래서 x는 오다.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어요. 대표적으로 이런 관계가 삼, 사, 오 이런 관계가 있어요. 물론 오가 이제 빗변이겠죠. 육, 팔, 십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니 얘들아? 십, 십이, 십삼인가? 십, 십이, 십삼인가 있던가? 아, 오, 십이, 십삼이 있어요. 이런 관계가. 그래서 각각 이런 거에 이런 숫자들을 이 세트를 한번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요, 요 부분을 이제 증명하는 것도 한 삼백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도 증명하는 방법이 계속 증명되고 있고요. 가장 이제 대표적인 걸 한번 볼게요. 먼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각각 에이비 이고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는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해서요. 마치 여러분이 색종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색종이, 분홍색 색종이를 가지고 이러한 삼각형을 지금 하나, 둘, 이렇게 셋, 넷 하고 이렇게 에이비와 관계에 이렇게 커다란 노란색과 어, 분홍색 삼각형 이렇게 네 개를 가지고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모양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살펴보니까 에이비로 이루어진 음, 가로 세로가 에이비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이죠. 자, 이렇게 해놓고 배치를 이와 같이 배치를 해도 되죠. 이렇게 딱 떨어지죠. 어. 자, 이렇게 딱 떨어져서 이제 그 다음에 음, 딱 떨어져서 이제 여기서 어떤 관계를 우리가 말할 수 있냐면, 저 여기서 식을 보니까요. 어, 여기서 두 도형 다 하고 라. 아, 아, 그래서 네 개 합동인 삼각형 뺀 것과 같다. 음. 자, 여기에서 어, 봐봐. 선생님 지금 V자 표시한 부분 있잖아. 이게 V자 표시한 거 있잖아. 똑같은 삼각형이잖아. 삼각형 네 개를 어, 이렇게 네 개를 다 없애버려. 없애버려. 얘도 없애고 다 없애버려. 없애면 지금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 있으면 일 번 더하기 일 번 더하기 이 번은 삼 번이어야 되는 거지. 그치? 이거 딱 보잖아. 얘네들이 같잖아. 같은데 삼각형, 분홍색 삼각형 네 개를 다 떼, 떼서 버려. 버리면 이 노란색만 나옴, 남게 되잖아. 그랬을 때 일 번하고 이 번은 합해야 되고 삼 번은 한 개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자, 그래서 다 없애버리면 여기는 A제곱이고요. 얘는 B, B니까 B제곱이 되죠. 얘는 C, C니까 C제곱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라는 그러한 관계를, 아, 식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어, 이해 가셨어요? 어, 여러분 이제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피타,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헨리 페리갈의 증명 방법 해가지고 이러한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은 뭐냐면 지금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요거를 각각 정사각형을 이렇게, 예, 각각 이렇게 만들고요. 만들고 요 B하고 같은 모양의 이런 내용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를 이제 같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으로 쪼갤 수가 있어요. 이 네, 요 네 개는 또 요, 요거와 같이 이렇게 같죠. 음. 그래서 지금, 음, 이러한 상황으로 봤을 때, 이러한 상황으로 봤을 때 여기 A, 이 변의 관계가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A제곱과 B제곱이 이렇게 연달아 있어요. 자, 이거를 요러한 모양으로 대각선을 그려서, 이렇게 선을 그려, 보조선을 그려서 잘라요. 음. 잘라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오고 얘가 여기로 오고 그 다음에 얘는 이 조그만 애는 일로 오고 얘가 이쪽으로 오면은 커다랗게 이러한 모양으로 오게 돼요. 그래서 에, 어, 에, 원래는 A제곱, B제곱이었던 것들을 어, 조각을 내가지고 이렇게 커다랗게 C제곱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C, 여기가 C, C가 나오게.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 한 삼백여 가지가, 삼백여 가지가 넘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이 도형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개 소가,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엄밀하게 증명하는 거는 중학교에서는 하지 않고, 아, 이렇게 세 변의 관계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세요 했어요. 그러면 직각과 마주보는 가장 긴 변, 빗변의 제곱, x제곱은 십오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십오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그래서 어, 십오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을 해봅시다. 십오 제곱은 얼마 나와요? 이백, 이백이십오가 나오죠. 그쵸? 십오 곱하기 십오 해봐. 이백이십오 맞냐 얘들아? 십오 곱하기 십오. 오, 이십오, 칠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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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오, 일은 오, 이래서 이백이십오 맞죠? 팔, 팔에 육십사. 다음에 얼마예요? 구, 팔, 이백팔십구가 나오죠? 이백팔십구. 어, 그래서 이백팔십구는 해보면 십칠의 제곱입니다. 아, 따라서 x는 십칠. 그리고 십칠. 예, 여기 센티미터가 있으니까 x는 십칠 이렇게 찾으면 되겠어요. 자, 됐나요? 여기 숫자가 커지면서 이런 계산이 조금 여러분이 음, 힘들 수는 있겠습니다. 다음 이 번 문제 볼게요. 이 번 문제는 직각과 마주보는 가장 긴 변이 이십오예요. 그래서 이십오는 혼자예요. 가장 기니까 이십오 제곱은 나머지 작은 거 x제곱 더하기 이십사 제곱. 어, 이십오 제곱 아까 전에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 하면 얼마니 얘들아? 어, 육백이십오야. 선생님 빨리 했었어. 아까 전에 계산해놔서. 여러분 해보세요. x제곱 더하기 이십사 제곱은 얼마니 얘들아? 오백칠십육? 오. 그래서 x제곱은 x제곱은 어, 육백이십오 빼기 오백칠십육 빼니까 사십구가 나, 나와요. 따라서 x는 칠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숫자가 굉장히 크니까 여러분이 음, 많이 좀 복잡해 보이죠. 그죠? 네, 그래서 어, 팔, 아, 칠, 이십사, 이십오 어, 이러한 세 변의 관계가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는구나. 그 다음에 음, 팔, 십오, 십칠. 아, 이런 수의 조합도 있구나라는 것을 어, 좀 알아두세요. 자, 넘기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 번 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요. 각 A와 각 B가 구십이다. 아, 자연수 X값을 구하여라. 지금 얘가 직각, 직각이죠. 요 D에서요. 수선을 그리세요. 그럼 직각, 직각 이렇게 되세요. 그러면 직사각형이면서 지금 요기가 아, 똑같이 이제 사라는 것이 사 센티미터라는 것이 알 수가 있겠죠. 어, 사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삼 센티미터가 그대로 여기 삼 센티미터 똑같잖아요. 여기가 삼. 그럼 여기가 삼 센티미터겠죠. 삼. 왜 삼이야 얘들아? 여기가 전체가 육이니까. 그치? 결국에는 직각삼각형 삼, 사, 그 다음에 x네요. 자, 그러면 x의 제곱은 가장 긴 변의 제곱은 어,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그러면 사, 사, 십육 더하기 삼, 삼, 구. 그러면 이십오가 되겠죠. x는 얼마인가요? 자연수니까 오가 되겠죠. 그래서 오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어요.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예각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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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이 있어요. 둔각삼각형. 그러면 어, 지금 딱 직각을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어, 삼, 사, 오의 관계가 이렇게 각각을 제곱을 하면 이거는 이제 사의 제곱이죠. 여기는 삼의 제곱이죠. 여기는 오의 제곱이죠. 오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어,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은 오의 제곱이다. 이렇게 같죠. 같은데 예각인 경우에는 삼, 사, 사. 지금 이 각이 구십 도였는데 구십 도보다 작아. 육십칠 점 구구야. 구십 도보다 작아. 어, 그런데 얘가 지금 똑같이 삼, 사인데 오보다 지금 작죠. 얘가 지금 더 작죠. 여기가. 그러니까 즉 예각일 때는 예각일 때는 음, 이, 이 사가 어찌 되냐면은 관계가 작아요. 그래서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사의 제곱, 삼의 제곱 이건데 얘는 사의 제곱으로 이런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큰 역할을 못하고 있어. 가장 긴 변의 역할을 어, 위치는 직각삼각형일 때는 이제 오가 딱 있지만 음, 오보단 작은 사로서 이런 관계가 있고요. 둔각인 경우에는 어, 여기가 지금 백십칠 점 사오 도로 사오로서 구십 도보다 크죠. 예, 삼, 사, 육이에요. 육. 그래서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해서 이렇게 큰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삼각형이 음, 구십 도가 인, 어, 일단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세 변이 이렇게 딱 있어. 세, 삼각형이 세 변이 있으면 이러한 관계를 따지면 돼. 그러니까 가장 긴 변을 혼자 제곱을 하고 나머지 두 변을 제곱을 해서 더했을 때 이렇게 등호가 성립한다면 그 삼각형은 구십 도가 있는 직각삼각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개보다 저 가, 가장 큰, 큰 애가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개보다 어, 뭐 동생이다. 뭐 합, 그 합한 거보다 작다. 그러면 진 거잖아. 구십 도보다 작은 거야. 그 다음에 어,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개를 각각 제곱한 거 어, 이런 감각에 그래도 큰 애가 더 크다. 그러면 얘는 둔각삼각형이다. 아, 구십 도보다 크구나. 둔각삼각형이구나. 이렇게 삼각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변의 관계를 통해서. 그래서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이라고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장 긴 변이 뭐냐를 찾으면 먼저 그거를 제곱하세요. 만약에 이제 육, 팔, 십이 있다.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냐 라고 하면 육, 팔, 십 중에 가장 큰 애가 십이잖아. 걔를 일단 제곱을 해. 예. 그리고 나머지 제곱을 해서 더해. 그랬더니 여기가 백이고 육십육에 삼십육 더하기 에, 팔십팔에 육십사 했더니 같아. 아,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삼, 사가 있어요. 가장 대빵이 누구야? 사죠. 사를 제곱해. 사, 사, 십육이야. 이는 사 더하기 삼, 삼, 구야. 십삼이야. 아이고, 동생들이 더 커, 아, 난 작고 얘는 크네. 자, 여기 그러면은 어, 직각삼각형은 아닌데 예각이냐 둔각이냐 했을 때 누가 이게, 이게 크잖아. 큰 게 더 크잖아. 그러면 얘는 직각삼각형은 아닌데 더 나아가서 둔각삼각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됐나요? 자, 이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또 풀어보죠. 자, 문제 삼 번. 세변의 길이가 있어요. 그 삼각형 중에서 직각삼각형인 것을 찾으세요 했어요. 직각삼각형인 걸 찾아라. 그럼 칠, 팔, 십. 그러면 누가 칠, 팔, 십이면 직각삼각형 모두 찾으세요. 어, 가장 긴 애를 먼저 찾아. 대빵을. 칠, 팔, 십 중에 얘가 제일 대장이지. 각각을 제곱을 해. 제곱을 해. 일 번 볼게요. 일 번은 위에다 풀어볼게요. 어, 가장 칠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그 다음에 혼자, 대장인 애는 혼자. 그 계산해 보니까 얘는 백이야. 백이야. 음. 그 다음에 칠, 칠에 사십구 더하기 어, 팔, 팔에 육십사야. 그럼 얘는 백십삼이네. 오, 백십삼이야. 얘는 백이고 백십삼이야. 그러면은 얘가 더 크네. 일치하진 않죠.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고 예각삼각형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각삼각형. 직각 아니야. 자, 그 다음에 구, 사십, 사십일이다. 구, 사십, 사십일이다 했을 때 가장 대빵이 사십일이거든. 그럼 사십일 제곱, 그 다음에 사십 제곱, 구의 제곱 더해 사십일 제곱, 사십일 제곱. 어, 너무 크긴 한데 사십일 제곱, 사십일 제곱 한번 해봐 얘들아. 어, 무려 어, 큰 수야. 천육백팔십일이 나오네. 천육백팔십일. 그 다음에 구구팔십일. 그 다음에 사사 천육백. 자, 요거 더해봐봐. 천육백팔십일, 천, 오! 같아. 아, 요거 직각삼각형 맞아요. 직각 맞아요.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네요. 요. 자, 그 다음에 십칠의 제곱. 십의 제곱 더하기 십삼의 제곱하고 십칠의 제곱하고 이제 따져보자고. 자, 십의 제곱은 일단 아우 쉽네. 요건 백이고요. 그 다음에 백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고요. 어, 그 다음에 십칠의 제곱은 어, 이백팔십구. 아우, 이거 계산하려면 좀 힘들긴 해, 얘들아. 그러면 여기는 이백육십구야. 누가 더 크니? 그치. 이쪽이 오른쪽이 크지? 대빵이 원래 커버리네. 제곱을 해도. 그러니까 얘는 둔각삼각형이 되겠어요. 따라서 당연히 직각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이십의 제곱, 이십일의 제곱, 이십구의 제곱. 얘네들이 더해. 그러면은 이십의 제곱은 사천이야. 어머나, 너무 크다. 이십일의 제곱은 얼마야? 얼마네? 어, 꽤 크지. 얼마야? 이십구의 제곱은 이십구의 제곱은 해볼까 얘들아? 팔백사십, 아, 사천이 아니라 이, 이십, 이십 곱하니까 이십, 이십 곱하니까 얼마야 얘들아? 사백인가? 아, 사백, 나 바보 아니야. 사백이네. <laughs> 이십 곱하기 이십 해봐 이는 이는 사, 사백이네. 바보, 바보. 선생님 바보다. 이십구의 제곱은 팔백사십일. 여기 사백에다가 어, 사백사십일. 그치? 그래서 팔백사십일. 오, 같네. 그래서 얘도 직각삼각형 맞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길이가 숫자가 제곱하다 보니까 크네요. 그죠? 네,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어요. 자, 생각을 나누는 의사소통 문제 볼게요. 다음 그림은 합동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아홉 개를 이용하여 만든 것이다. 이 그림을 이용하여 피타고라스 정리를 설명해보자 그랬어요. 직각이면서 동시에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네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다 똑같이 생겼네. 자, 가운데 여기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핑크 어, 직각 이등변 삼각형 가운데 놓고 각각 이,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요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요와 같이 이제 이렇게 어, 퍼즐처럼 딱 했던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직각을 낀 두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빗변, 여기 보면은 얘를 일이라고 한다면 얘도 똑같이 일이고요. 얘도 일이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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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일, 일이에요. 그럼 여기는 어, 이가 되겠고요. 여기도 이가 되겠고요. 여기는 사가 되겠어요. 그럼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되겠죠. 그래서 아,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정리가 아, 성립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